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북부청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에서 직접 운영하는 아이사랑 놀이터에 와 있고요. 오늘 아이사랑 놀이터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뭔가 아이들을 위해서 좀 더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북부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같이 지원을 나와주신
네.
팀장님 소개 좀 해주시죠.
저는 경기도 북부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아이사랑 놀이터 담당하고 있는 팀장 전혜자라고 합니다.
네, 갑자기 라이브를 켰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아름답게 나오시고 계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담당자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북부 육아종합지원센터 아이사랑 놀이터 담당하고 있는 선임보육전문요원 김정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그 영유아 가정 대상으로 또는 그 평일 오전에 어린이집 대상으로 놀이체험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놀이체험실 외에 부모 자녀 프로그램, 상담, 부모 교육, 부모 힐링, 또 저희 행사, 육아 소모임 등등 네, 많은 사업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중에서 저희 기본이 되고 있는 놀이체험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잘 오셨어요. 지금 제주도로 꾸며놨거든요. 네, 그래서 곳곳에 제주스러운 그런 걸 찾아보시면서 놀이할 수 있는 재미도 찾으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팀장님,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언제 개소를 했죠?
저희 최초 개소일은 2008년도에 했지만 이 지금 북부청사 내로 자리 이전한 것은 이제 2020년도에 이제 청사 내로 이전해 왔습니다.
작년에 청사내로 이전에 온 거죠?
20년도에.
20년도에요?
네.
20년도에 이전에 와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사실은 궁금했어요.
네.
저희가 실적으로 경기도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어린이 놀이터, 아이들 놀이터라고 이제 판단이 돼서 이번에 많은 의원님들도 잘 모르셨다가 알게 되셨던 부분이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여기 저희가 A 플러스 내 맘대로 놀이터가 실질적으로 시군하고 매칭 사업으로 정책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A 플러스 내 맘대로 놀이터가 진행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저희도 A 플러스 마음대로 놀이터를 적극 지금 추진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는데 아직까지 이제 뭐 확정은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5년 정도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요구도 지금 이제 변화의 흐름 자체도 AI에 대한 관심도 높고 또 AI를 활용해서 아이들한테 자녀들한테 어떻게 놀이해야 되는지 놀이 방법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사랑 놀이터가 조금 더 이제 북부에서 선제적으로 조금 이렇게 AI 놀이터로 변화되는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역시 전문가답게 거의 막힘이 없이 술술술술 <laughs> 진행하고 계셔서 여기 이렇게 무거운 책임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기대가 큽니다, 팀장님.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변화의 중심, 기회의 경기, 아이사랑 놀이터가 있고요. 이 아이사랑 놀이터는 경기도 의정부 북부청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 가정에서 이 놀이터가 어디에 있는지, 직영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지 모르고 있었던 분들도 많으실 거거든요.
경기도에서요.
예. 그래서 이 직영으로 운영되는 아이사랑 놀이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일단 저희가 2008년도에 처음 이제 아이사랑 놀이터라는 거가 이제 생기면서 저희 경기도 북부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최초 개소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모델링이 되어서 시군에서 조금 시군으로 확장되어지는 계기가 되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경기도민 전체 이용하시는 분들이 좀 불편이 없도록 시군 각지에 조금 이런 아이사랑 놀이터가 많이 생겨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